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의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문경 성요셉 치유마을 부원장으로 새로 부임한 홍대건 대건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레고리오 신부님의 뒤를 이어서 문경에 이렇게 제가 올 수 있게 됨에 정말 크나큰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고 기쁜 마음이 큽니다. 문경으로 인사 명령을 받았을 때 제가 예상했던 본당이 아니어서 조금은 당황스러웠지만 이곳에서도 주님께서 저에게 주실 크나큰 은총이 있을 거라 굳게 믿으며 즐겁게 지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복음은 엘리사벳과 즈카리야가 늙음하게 하느님으로부터 얻은 자식의 이름을 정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노 부부가 지은 늦둥이의 이름은 요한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자식의 이름을 지을 때 가족들의 이름 가운데 하나를 정해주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과 즈카르야는 그 전통을 깨고 가족들 가운데 아무도 쓴 적이 없는 요한이라는 이름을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것도 귀한 늦둥이에게 지어줍니다. 왜냐하면 즈카르야가 대사제로서 성전에서 분향을 드릴 때 천사로부터 아들을 얻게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들음과 동시에 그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는 하느님의 메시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이름은 그 사람의 삶의 방향성과 정체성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는 아기가 태어나고 여드레째 되는 날 하느님을 향한 굳은 믿음의 표식인 할례를 아기에게 주면서 이름을 지어주곤 했습니다. 유다 사회에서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이름, 그것도 너무나도 어렵게 얻은 외아들의 이름을 민족의 전통에 따라 짓지 않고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지었다는 것은 즈카리야와 엘리사벳이 요한을 어떻게 키우고자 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아마도 분명 즈카리야와 엘리사벳은 아이를 키움에 있어서 언제나 하느님을 강조하고 그분을 전달해 주는데 열성을 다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은총을 베푸셨다라는 뜻을 가진 요한이라는 그 이름답게 아이가 자신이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 소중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줌으로써 하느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을 것입니다. 그 결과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닦아놓는 위대한 예언자로 성장했습니다. 하느님을 향한 세례자 요한의 열성과 믿음이 얼마나 컸는지 예수님께서는 그를 두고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라는 극찬을 하시죠. 지금 이 강론을 듣고 계신 우리 교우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자녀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십니까? 자녀에게 무엇을 주고자 노력하고 계십니까? 젊은 부부 중에 자식을 낳으면 바로 세례를 주지 않고 자녀가 다 크면 스스로 신앙을 선택하도록 놔두고 싶다고 하는 부부들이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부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든 자녀는 부모를 통해 가장 먼저 하느님을 인식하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부모를 자녀의 첫 번째 교리교사이자 하느님의 얼굴이라고 부릅니다. 부모가 가지는 이 중요한 사명 때문에 교회는 혼인면담과 성사 안에서 부모에게 자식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가르침대로 기르겠다는 약속과 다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모가 자녀에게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그 은총인 세례를 베풀지 않고 놔두겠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자녀에게 가장 먼저 하느님을 전달해줘야 하는 사명을 포기하겠다는 것이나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부모의 믿음 없이는 자녀의 믿음도 없습니다. 또한 부모의 사랑 없이는 자녀의 사랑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사제로 설 수 있는 이유도 저의 부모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신앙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느님의 모습으로 다가가 주시고 하느님을 전달해 주고자 최선을 다해 주시는 우리 교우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교우분들이 먼저 기도와 말씀 안에서 하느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키워나가셔야만 합니다. 이런 부분을 보았을 때 자녀는 부모에게 있어서 하느님께 더욱 충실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은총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하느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자 하고 자녀 역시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하느님을 알아가는 가정의 모습. 이런 가정의 모습이 바로 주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성가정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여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엎드려 절하나이다. 눈으로 보아 알 수 없는 나의 하느님 두 가지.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사랑으로 모두 하나 되는 주의 빵을 나누세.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